다람쥐다. 다람쥐.
다람쥐?
어, 저기, 저기 있다.
범준아, 어저께는 펭귄이라더니 오늘은 다람쥐래?
다람쥐다.
비둘기, 비둘기.
다람쥐야. 안녕, 안녕, 안녕. 어, 저기 후천이다. 저기 구독, 좋아요, 뿌이뿌이.
아이비만 알아.
어, 저기 물이다.
우와! 수련.
어, 들어가면 안 돼.
들어가면 큰일 나.
대체 몰랐나 봐. 여기가 어디야?
이거 이름은 댑싸리래, 댑싸리.
야, 저기다. 저기다.
김치. 범준이도 김치.
와!
이거 봐, 엄준아. 엄청 많아. 이거 봐. 꽃 뭐야? 이게 천일홍이래.
왜?
저 좀 봐봐!
저쪽은 많이 폈는데 이쪽은 별로 안 폈다.
그게.
어? 얼음공주 아닌데? 얘는 뭐였지?
레리꼬.
<laughs> 엘사, 엘사.
얘 이름 뭐더라?
얘는 올라프? <laughs>
범준아, 엘사 누나잖아, 엘사 누나.
범준아, 엘사, 엘사.
레리꼬. 레리꼬.
범준아, 일로 가보자. 여기 코스모스.
어, 어, this, this.
김치.
어, B, B, 어, B,
웃어야지.
희한해.
어, B, B, 어, this,
웃어야지. 아니, 웃어줘야지 가지. 음.
어. 하나, 둘, 셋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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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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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this, 어, 어, B, B, 어, 어, B, this, 어, 어, B, B, 어, 어, this, 어, B, B, 어.
버스킹 공연하시는데. 더 세게.
하나, 오케이, 오케이.
말들이 참 좋아요.
가자, 빨리 와!
범준아, 엄청 재밌겠지? 어.
응.
긴장한 것 같은데?
둥둥 재밌었어요? 말 한번 만져볼까?
이쁘다 해줘.
어, 이러고 있어. 선생님 사탕 하나 갖고 올게.
이쁘다.
말을 사탕 하나 줘보자. 자, 선생님을 같이 손바닥 자 내밀고 나는 우와 훅 떨어뜨렸네. 오, 그래야 남자답게 받는 거야. 수고했어요.
구독, 좋아요, 뿌이뿌이. <laughs> 사랑해요.